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말씀 가운데 힘을 얻고 한 주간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우리 일 절에서 이 절. 아, 저 사람들 말 믿지 마라 그러는 거예요. 하고 그때 이제 영어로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What the park, 막 왜 공원에 왔냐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막 아, What the park shit 어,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을 만날지 어떤 일을 겪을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출발했으면 좋겠다. 기도를 하세요. 기도를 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하세요. 아멘. 마귀가 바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더 이상 하늘의 가치관을 따라 살게 하지 않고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게 해요. 성공에 집착하게 해요. 성적에 집착하게 만드는 거죠. 마치 대학이 나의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그리고 더 이상 하나님과의 경험을 쌓지 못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블레셋을 향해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서 싸운다 했던, 고백했던, 외쳤던 사람이 다윗이었다고. 근데 지금 이걸 전쟁에 참여해봐. 블레셋의 이름으로 이스라엘과 싸우는 거예요. 자기가 골리앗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 우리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내가 너 지켜줄 거야. 내가 함께 해줄게. 네가 다시는 그 죄 때문에 넘어지지 않도록 내가 붙들어 줄 테니까 너도 피 흘리기까지 한번 나와 같이 싸워보자꾸나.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하나님의 나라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리는 일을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 계속해서 전략을 세우고 있다. 다윗을 쏙 빼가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박살내는 일에 쓸 뻔했는데 우리 선하신 하나님, 은혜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당신이 택한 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를 기가 막힌 방법으로 싹 끌어내시는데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에 결코 쓰임받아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싸울래? 세울래?
난 결코 포기할 수 없네.
세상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의 은혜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영광의 박수.